학부모들로부터 쌍소리를 듣거나 말도 안 되는 민원에 시달리고 있고 또 학생들로부터 구타를 당하거나 성희롱을 당하는 교사들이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, 교육청, 교육부 그 어느 곳에도 호소할 것이 없다는 것이 현실인데요. 이것은 교권 추락을 넘어서 교사들의 인권이 유린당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아무쪼록 이번 사건을 계기로 추락한 교권을 바로 잡아서 더 이상 고통받는 교사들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. 교사들이 행복해야 우리 아이들이 행복할 테니까요. 오늘은 악성 민원 그리고 매맞는 교사들이라는 표현을 어떻게 해볼 수 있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악성 민원은요, 恶意投诉라는 표현을 쓰고요. 그 학생들로부터 구타를 당해서 매를 맞는 교사를 对教师施暴라는 표현을 이용해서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.